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Sherry's back. 셰리 다시 왔습니다. 자, 오늘은 어, 십육 번부터 이십, 이십 번까지 우리가 또 신나게 합격하는 그 순까지 아자아자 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number sixteen. Who makes federal laws? 자, 이번에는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우리가 그동안에 무엇입니까? 많이 했었죠. 이번에는 누가가 나왔네요. 자, who makes? 누가 만드냐 이 말이네요. 누가 만듭니까? 자, 누가 요리합니까? 하면은 who cooks. 그 다음에 누가 읽습니까? 하면 who reads. 누가 티비를 보죠? 하면 who watches T V. Like that, who makes? 누가 만드냐 이 말이네요. Federal laws. 말 그대로 federal이라는 건 연방법을 얘기하겠어요. 자, 누가 연방법을 만듭니까? 자, 여러분 답 나왔죠? One, two, three. 네. Congress. 자, 국회에서 만들고요. Or 여러분이 이렇게 대답할 수 있어요. Senate and House of Representatives. 말 그대로 상원과 하원. 쉽게 말하면은 상원과 하원이면은 Congress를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Congress를 얘기하셔도 되고 아니면 Senate and House of Representatives라고 얘기를 해주셔도 되고 or 아니면은 U S or National Legislature라고 입법부에서 한다라고 여러분이 얘기를 해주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답은 Congress or Senate and House of Representatives or U S or National Legislature라고 대답을 하나를 어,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next number seventeen. What are the two parts of the United States Congress? 자, what are the two parts? 말 그대로 뭐냐 이 말이네요. What are? 그죠? 또 나왔죠. 무엇입니까? Two parts. 자, 두 분야는 뭐냐는 거네요. 무엇의 두 분야는 무엇이냐? Of the United States Congress. 자, 말 그대로 미국의 국회네요. Congress가 국회였었죠. 미국 국회의 두 분야는 뭐냐? 쉽게 말하면 두 부서는 뭐냐 이 말이네요. 자, 미국 국회의 두 부서는 뭐로 이루어져 있죠? 자, 답은 one, two, three.
자, Senate and House. 자, Senate and House라는 건 말 그대로 상원과 하원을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상원 하면 Senate이지만 하원을 얘기할 때는 House 해도 돼요. 즉, House of Representative의 의미인데 줄여서 House라고 해도 상관없겠습니다. 하원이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next number eighteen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number eighteen. How many U S senators are there? 자, how many 하면 우리가 앞에 설명했죠. 우리가 셀 수 있는 게 온다 그랬죠. 얼마나 많은 이 말이라고 했어요. U S senators. 오, Senate이 아까 상원이었잖아요. 그럼 senators 하면은 이번에 상원 의원들을 얘기하겠어요. 자, 그래서 얼마나 많은 상원 의원들이 are there? 있습니까? 이 말이네요. 자, 그럼 대답은 are there 했으니까 대답할 때는 there are 이렇게 대답하면 되겠네요. There are 해서 blah blah. 예를 들어서 열 명이면 there are ten. 뭐 이런 식으로 열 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몇 명이 있습니까? 자, 미국의 상원 의원은 우리가 몇 명이 있을까요? one, two, three. 그렇죠. Oh, there are one hundred. 자, one hundred 하면은 뭐죠? 백 명을 얘기해요. 자, 여러분 이 hundred라는 단어가 나오면은 백이라는 거 잘 알아두시고, 자, 어떤 분은 또 질문이 나와요. 선생님, 수백을 얘기할 때는 어떻게 얘기하나요? 그럴 때는 우리가 hundred에다 s만 붙이면 돼요. Hundreds of people. 말 그대로 수백 명의 사람들이죠. 그러면 천은 뭘까요? thousand죠. 자, 그럼 수천 할 때는? 그렇죠. 역시 여러분 스마트해요. Thousands가 되겠죠. 그래서 thousands of people. 자, number nineteen. We elect a U S senator for how many years? 자, we elect a U S senator. 말 그대로 우리는 선출한다 이 말이네요. 누구를? 미국의 상원의원을, a U S senator를. 자, for how many years? 자, 몇 년마다, 몇 년마다 우리는 그럼 선출할까요? 이 말이네요. 자, 우리는 미국 상원의원을 어, 몇 년마다 선출을 합니까? 이 말이 되겠네요. 자, 즉 상원의원의 임기가 몇 년이냐 이 말이겠죠. one, two, three.
네. Six years. 그렇죠. Every six years we elect. 우리는 elect 한다. 선, 선출한다. 누구를? A U S Senator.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six years가 되겠습니다. 중요한 건 자, 두 개 이상일 때는 항상 X 붙는다는 거 주의하세요. 그래서 six years 하면은 육 년이 되겠습니다. 자, number twenty. Who is one of your state's U S senators? 자, who is? 자, 누구입니까? 이 말이죠. 자, 우리가 앞에서 무엇입니까 하면 what is 배웠어요. 자, 그럼 무, 누구입니까? Who is예요. 자, 뭐가 누구냐? One of your state's U S senators. Senators라는 거 아까 상원의원 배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주에 이 말이네요. 여러분 주에 어, 상원 의원은 어, 누구냐 이 말이네요. 자, one of your state's U S senator. 자, 상원 의원들 중에 한 명, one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 주의 상원 의원들 중에 한 명은 누구냐? 자, 여러분 주의 상원 의원 한 명을 대보시오 이 말이에요. 자, 각 주마다 every state has different senators. 자, 주마다 다른 senators를 갖고 있지만 제가 워싱턴 state를 기준해서 어, 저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 여러분이 살고 있는 주마다 조금씩 그 senators의 이름은 다르겠죠? 자, 그거 잘 아시고 워싱턴 주에 살고 계신 분들은 이걸로 외우시면 되겠어요. 자, 페리 머리. 그죠? 이 워싱턴 state에는 페리 머리하고 마리아 캔트웰, 말 그대로 마리아 캔트웰. 자, 이 중에 둘 중에 여러분이 여기서 one of 했으니까 one of you specifically 말했죠? 한 명을 얘기를 해주시면 돼요. 나는 페리 머리가 말하기 쉽다. 그럼 페리 머리로 하면 되고, 아니면 나는 마리아 캔트웰이 훨씬 나아. 그럼 마리아 캔트웰. 둘 중에 하나를 대답을 해주셨어요. 저는 어디까지나 우리 여기 워싱턴 state를 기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어, 이십 번까지 또 말씀을 드렸고요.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Then I'll be back with the next video. Thank you for watching. Bye.